앙구독띠 앙따봉띠. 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삼육구 랑깨와 <laughs> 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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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 뭐야?
도망.
아니 어디가? 오, 어쨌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삼육구 랑깨와
응?
누구세요?
안녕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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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냐,
아니, 아니 자기 자기 소개하세요. 누구세요?
안녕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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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냐.
아니, 아니, 아니 누구세요? 누구시냐고요? 아니, 네, 멜리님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럭키 파쿠르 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맵은 또 시청자분이 만들어주신 맵 또 플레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에, 네,
그 다음에 이 맵은, 이 맵은 원래 할로윈 특집으로 만들어주신 맵인데 세월이, 세월이, 세월이 가면 해서 어, 가가지고 <laughs> 뭐, 뭐 어쩌라고, 뭐 어쩌라고. 웃어? 웃어?
아,
오케이. 그래서 새, 어, 이게 시간이 좀 늦게 보내셔가지고 딱 할로윈 시간 거의 비슷하게 보내주, 배, 보내주셔가지고 이게, 어, 약간 나중에, 엄청 나중에죠. 거의 십이월 지금 중, 중후반 때쯤 가는데, 네, 그래서 이, 지금 플레이하게 됐습니다. 알겠습니까?
에,
네, 그래서 오, 이 맵은 피즈님이라는 분이 만들어주셨고, 그 다음에 또 여기 메시지가 있더라고요. 그럼 메시지 보도록 할까요? 오케이, 맵 정보.
에,
제작시간, 제작자 삼육구 피즈, 제작시간 이 일, 사실상 세 시간. 오,
한 시간 반씩 했구만.
음, 빠른데? 생각보다. 오케이. 그 다음에 오늘 럭키블럭은 판타시아 럭키블럭과 갤럭시 럭키블럭입니다. 뭐지? 그거 상자를 봐라. 구해. 이거 직접 다 만드신 것 같은데. 제작자의 말. 안녕하세요. 삼육구랑 삼육구 피즈입니다. 이번에 할로윈 특집으로 맵을 만들어봤습니다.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플레이해주세요. 저번에 맵이랑 색만 달라진 것 같은 건 기분 탓. 에? 저번에 맵을 보냈나? 에?
아, 무지하게 지나가네.
<laughs> 아, 아, 조용히! <laughs> 네, 그래서 어, 이렇게 이, 잘 있네요. 그 다음에 이거 또 엔더 상자를 이용한, 이용하는 게 있, 있으니까 또 이게 아이템 나누는 게 또 있네요. 네, 그럼 오늘 럭, 오늘 럭키블럭 파쿠르, 파쿠르 할로윈 특집이지만 할로윈이 아닌 불편한 진실.
와우.
그러면은 파쿠르 준비! 시작!
<laughs>
<laughs> 아, 어, 저, 저, 아하! 오케이, 멜리 떨어진 타이밍을 비켜! 아하!
저리가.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야, 극한점프! 아, 초반부터 극한점프 나오면 매우 불편합니다. 여기 솔직히,
음, 불편, 프로 불편러.
아이, 그 다음에, 여기 소울샌드, 소울샌드도, 소울샌드도 그거예요. 극한점프, 여기.
아,
아!
프로 불편러네.
아, 진짜. 예, 저번이랑, <laughs> 저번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비슷한, 비슷한 것 같아. 야!
<laughs> 저리가.
아, 아니, 뭐야. 오케이.
아, 저 뭐 어떻게 호백할 수 있어?
아하! 헛! 아하!
으하.
오.
이 소리를 크게 해야 된다고. 키보드랑 세게 누르고. 알았어? 오케이.
야! 안 되잖아.
<laughs> 아! 오, 떨 뻔했다.
까비.
우후! 좋아. 아, 호박. 오, 호박 퀄리티 엄청 쩔어요. 이거 만드는데 한 삼십 분 걸린 것 같은데. <laughs> 오케이. 그럼 또 이렇게 티엔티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가는 거지 근데? 하나, 둘, 셋. 와우! 어, 내 머릿속 가는 거구나. 왜 내 뭐, 왜, 아니, 뭐가 들어.
어우, 더러워.
와우! 어, 내 머릿속에 비어있지? 어, 잠시만. <laughs> 아, 이거 하트네요, 하트. 어, 잘 만들었다. 어, 그 다음에 멜리 머릿속도 있네요. 비어있네요. 어!
아, 말도 안 돼.
떨어져 있어. 어, 뭐야. 아, 이거 어떻게 가? 잠시만. 잉?
아, 호박, 호박 진짜 못하겠다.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가? 잠시만, 이거 어떻게 가? 잠시만. 아, 이거 안 해보셨네 하면서. 아니, 뭐야, 이거 머리 이렇게 해놓으면 어떻게 가요? 오케이. 뭐, 빙글빙글 돌려서 가라는 건가? 어쨌든 이렇게 수정할게요. 좋아요. 오케이.
아, 맘대로 수정하네, 남의 맵을.
오케이. 아니야, 못 간다니까. 못 간, 못 가는 거였어. 오케이. 아! 아!
안녕. 태초에 마오라네.
아니야. <laughs> 최초만 항아리 게임 아니?
어, <laughs> 어떻게 알아?
<laughs> 항아리 게임. 당연히 알지. 내, 내가 너무 잘 알지. 어. 아, 뭐하냐? 여기 계속 못 깨고 있는 거 실화?
죄송.
실제 상황.
아, 진짜.
오케이.
그게 어떻게 싫어야?
어? <laughs> 뭐?
아니야, 나 주, 아니야, 아니야, 미안. 죽임말인 줄 알았어.
아니, 뭐지? 하나, 둘, 셋! 어, 어, 오케이. 어, 근데 실수할 것 같다. 오케이. 여보세요?
바빠, 조용히 하고 있어.
<laughs> 아, 멜리 뭐예요?
아니, 호박 어떻게 해? 호박을 못 가겠어.
호박 거기 끝까지 점프야. 그거, 음, 극혐 호박.
아, 극혐 호박.
아, 여기 나는 비, 미끄러졌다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우. 어, 뭐지? 이거 못하는 거 뭐야? 하나, 어? 오케이.
요즘 마인크래프트 안 해서 그래. 마인크래프트 한 달 만이네.
<laughs> 뭐 한 달만, 영상 한 달 삼십 개씩 몰아서 찍어?
<laughs>
한번 해볼래? 한번 해볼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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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laughs> 오케이. 어머, 여기 어떻게 가지? 와! 아!
이거 뭐 갈 수 있는 거야, 이거?
아하, 좋아. 오케이. 뭐, 어디? 어디? 어, 거기 가리, 거기 옆에, 옆에 사다리 있잖아. 옆에 사다리 있잖아, 오른쪽에. 뭘 봐, 뭘, 뭘 보는 거지? 뭐지? 왜 멈췄지? <laughs> 뭐예요? 왜, 왜, 왜 일시정지하지? 일시정지했어. 아, 뭐야! 설마 블루 스크린 뜬 건가? 아, 안 되겠어요. 여러분들, 멜리를 위해 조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법소녀 모야비.
네, 멜리가 블루 스크린 떠서 다시 왔습니다. 시작.
여기, 여기 할 수 있는 거 맞아? 어, 내 가면서 말해.
할 수 있어.
가면서 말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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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할 수 있냐고.
나! 어디? <laughs> 잠시만. 어디? 어, 여기 오른쪽에 사다리 보이잖아. 안 보여?
아, 보이지?
어, 그거, 그걸로 그냥 점프해봐.
아, <laughs> 진짜.
와우!
아이, 까비. 오케이. 그만 갈게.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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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이 헬이야.
아, 뭐야.
냐! 오케이. 그 다음이 헬이라니까. 오, 오케이, 오, 사다리 위험했다.
어,
오케이. 뭐야? 했어? 어떻게 했어?
어, 했는데?
어떻게 했어?
뭐야?
아니.
아, 다음 포크로 실패!
어, 됐다, 됐다. <laughs> 나이스. 태, 태초마을 바이.
뭐야, 여기, 여기 어디야? 아, 아, 아니야?
아, 뭐야, 뭐야, 어디야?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오케이. 와! 아이. 음.
진짜 뭐지?
안녕. <laughs>
그냥 태초마리형으로 하네.
나는 피카츄를 고를 거야. 너는? 아씨. 저리, 아, 저리 가!
아니, 나 좀 뭐해? 아,
아, 자꾸 떨어질 뻔해서 자꾸 깜짝깜짝 놀랐는데. 아, 여기서 방심했어.
아, 나 펌킨, 더러운 펌킨.
야! 어, 어, 오케이. 여기서, 아. 여기도 극한 점프예요. 여기 울타리가 한 칸, 약간 반칸 위라. 오케이. 아, 진짜 이거 뭐야! 아, 이거를.
아, 진짜 이거 마, 마, 마음에 안 들어.
아, 아, 수정, 수, 수정합니다.
야, 또 줄이자, 안녕? 수정, 수정, 수정.
<laughs> 아, 수, 아니, 아니, 이게, 뭐.
뭐야? 팅팅팅팅.
여기, 여기 왜 아까, 아까부터 여기 안 되던데, 뭐지?
어디?
어, 되는데, 아, 아, 여기, 가, 예, 여기도 수정합니다. 수정했습니다. 오케이. 예, 이게 원래 파쿠르가 한 번 클리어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총 세 번 클리어하는 거라 약간 수월해야 되는데 약간 너무 극한, 극한 쪽이 좀 많아서 극한 쪽은 방금 수정하고 왔습니다.
아우, 더러운 펌킨. 어.
그쪽을 보면은 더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이 버그인데 써도 되나요?
무슨 버그요? <laughs> 한번 해봐, 한번, 한번 해봐.
그냥 버그요.
<laughs> 가능할까? 그냥 바로 떨어질 것 같은데. <laughs> 아, 아, 안 된다 했죠.
아, 안 돼!
이게 가만히 있어야 되구나.
<laughs> 한 번 더 해봐야겠다.
오케이. 한 번 더 해보겠다고. 아, 성공했다. 아, 됐다. 드디어. 아, 드디어 한 번 성공.
아니, 정상적으로 가야겠다.
안 된다니까. <laughs> 나도, 나도 그 생각 조금 하긴 했는데 안 했어. 어, 와, 성공. 아, 아, 뭐야?
아, 진짜.
이거 왜 럭키블럭 안 넣어져 있지? 어?
두 번만 깨기로 하자. 두 번 깨기로 하자. 두 번 깨기.
아, 두 번 깨기로 하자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답, 없, 답, 답 없어.
오케이. 잠시만요. 이거 수정 좀 할게요. 이거 안 넣어져 있나? 분명 넣은 기억이 있는데 뭐지?
예.
오케이, 오케이. 아, 여러분들 녹화 약간 늦게 시작됐는데, 예, 이거 성공해서 저기 바, 받았어요. 이렇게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만 나왔네. 그 다음 코인도. 그럼 다시 시작합니다. 아, 이게, 이게, 오케이. 두 번 성공하는 걸로 하자고?
어.
오케이. 아, 그 다음에 이거, 뭐지?
아.
약간 수, 또, 럭키블럭을 열 개로 했었잖아.
아.
그래서 이제 뭐지? 약간 적게 까는 감이 없잖이 있어서 열다섯 개로 하기로 했어.
아, 나 아니야. 너무, 너무 많이 캔 거 아니야?
어? 너무 많이 캐는 거 아니냐고? 아니야, 적당해, 그 정도가.
아니, 열 개가 딱 적당해. 투표야, 투표, 투표 그거 해놔.
아니야, 그 정도. 아, 오케이, 투표?
음.
투표 기능? 근데 많이 까는 걸 좋아할 텐데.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진짜! 아, 그럼 이번 때까지 어, 열 개로 하고요. 다음부터는 열다섯 개씩 할게요. 좋아. 그러면 여러분들 이번 지금 위에 오른쪽 위에 투표 뜰 수도 있어요. 근데 내가 까먹을 수도 있는데. <laughs> 원리, 올리는 걸.
아, 내가, 내가, 내가,
어? 뭐.
할 줄 모르는 거 아니야?
아니, 할, 할 줄은 알거든. 저번에 했었거든, 맨날. 할 줄 아는데 까먹을 것 같아.
어?
하는데.
야메로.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또 떨어졌니?
아, 비종 뭐야.
비꺼라, 비꺼라!
에?
비꺼라, 넵.
아, <laughs> 왜 날 닮아가지?
<laughs> 오케이. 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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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핫! 따! 따! 오케이. 원래 태권도 다닐 때도, 어? 기합 넣어야 된다 했어. 그치? 맞지?
설거지 때 옆에 기합 넣는데.
어?
누, 누가 기합 넣었는데? 아, 만화에서 봤는데.
핫! 오케이, 왔다. 좋아. 어, 여기, 여기가, 여기가 좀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죠. 저는 그냥 쉽게, 저는 쉽게 하죠!
슬라임?
따! 아! 좋아. 어. 아, 됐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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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end.
아, 나, 아.
The end, the end.
나 이거 마지막 한 번 해보자. 티엔티를 줬어.
아, 뭐야! 야, 뭐야!
뭐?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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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임 버그야. 아니, 슬라임 버그라니까?
아니야.
아니야, 진짜 슬라임 버그였어.
No, no.
아니.
That's no, no.
아니, 슬라임 버그였다고. 아니, 아니, 여러분들 봤어요. 아니, 봤어야 돼. 잠시만. 아, 슬라임 버그라니까. 아, 슬라임 버그 뭐야. 아니. 아니, 알미, 알미, 알미 쳐졌어. 아니, 원래 밀쳐져야 되는데. 아, 이거 다시 보기 봐야 되겠다. 아니. 하나, 둘, 셋. 따하. 엘님, 저번에 기다려준 거 알죠?
에? 바빠야, 바빠.
저번에 기다려준 거 알죠?
언제?
<laughs> 저번, 아, 저거 딱 저번이었잖아. <laughs> 저번 쿠키, like, 캔디 럭키블럭 때 기다려줬잖아.
어, 어. 아, 맞아.
음.
아, 근데?
<laughs>
기다려줄게, 기다려줄게, 기다려줄게.
아, 아니, 아니야, 꺼져, 꺼져.
<laughs> 기다려준다고, 기다려준다고.
<laughs> 꺼, 꺼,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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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laughs> 싫어. 한순간에 가불이 바뀌는 현상. 오케이.
아, 기다려준다고.
여기. 따, 저, 그, 근데?
아니야. <laughs>
<laughs> 근데, 근데,
누구한테 배우면 버릇이야, 저게.
근데, <laughs> 나이다! 끝! 좋아요.
아,
좋아요. 그럼 이거 열다섯 개씩 받도록 할게요. 아셨죠?
음.
오케이, 이렇게 받고, 교환하고, 열다섯 개씩, 다섯 개 추가해서 할게요.
아, 다섯.
난이도가 좀 있어가지고.
어, 난이도를 좀 줄였, 줄였음에도 불구하고 나, 난이도가 좀 있었습니다. 인정! 인정. 좋아.
음, 인정.
좋아요. 그럼 럭키블럭 캐는 거 따로 있고요.
아, 있어? 아, 일단 한 개 캐볼게. 아, 이거 별로 안 좋긴 한데.
아, 플러스 별로 안 나네. 그럼 여기서 럭키블럭 까는 거 티피하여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근데 완전 까기 좋은 장소인데? 뭐야 이건? <laughs> 아니 뭐야, 아니, 니, 아, 만든 건 줄 알았는데 니가 한 거였구나.
이거?
저기, 저기 이제 사람 죽여서 여기다 널어놓을 거죠.
<laughs> 첫 번째 희생자는 누구냐?
<laughs> 예, 네. 아, 나, 나는 아니길, 아니길 안 해.
어? 사냥 모임이다.
아, 뭔 전차야, 뭐야. 어, 어, 아니, 전차 다 죽어, 그냥. 오케이.
어, 잠깐만.
어, 뭐야.
어, 이거 건, 이거 건들지 마라. 아, 건들지 마. 건...
<laughs> 아, 다, 다. 어, 자기는 죽여놓고. 어쩔 수 없이 죽이는 걸로 코스프레 해야 되겠다. 어? 뭐, 뭐가 나올까? 아이! 비켜, 비켜!
오케이.
비켜! 아이, 그거 내 걸로 교환하지 마라. 야, 교환하지 마라.
아니.
아이, 그럼, 그러면 내가 좀, 뭐야.
오! 오케이, 저리 가, 저리 가. 교환하지 마라. 내 걸로 교환하지 마라.
아, 그럼 내, 내 광석도 줘.
알아서 줄게, 다 줄게, 여기 다. 다 가져가.
어.
더 먹고 떨어져라. 여기서 뜬다면?
오케이. 아, 뭐, 아, 뭐야, 이거 맞아.
블럭이?
어, 돌 떨어지네. 오케이. 아, 아, 뭐야.
오, 이게 뭐야?
아.
크리스탈.
그냥 판, 뭐지, 이거? 판, 판타, 판타지아 럭키블럭 좋았나? 뭐야? <laughs> 좋았나? 어, 뭐야? 어, 갤럭시 밤, 밤브. 이거 한번, 이건 좀 아깝겠는데? 피피 때 사용해볼게요. 뭐야, 이거. 이거 잘못 났네.
나무 쓰지 마라.
나무?
나.
아, 아, 자연스레 넘어갈 수 있었는데. 어, 나이스. 광석이랑.
원대!
와, 뭐야!
전쟁이야.
아니, 뭐야, 여기! 동물농장이야? <laughs>
아니, 다 주, 다, 다 없애봐. 어, 뭐야, 나 다이아, 나이스.
오케이.
저거 살 수 있다. 아, 죽으면 어떡해!
아니, 죽이라며! 아니, 아니, 아, 맞아. 엔피씨도 죽는구나.
하...
<laughs> 아니, 근데, 님이 죽이라고 하셨어요. 인정하시죠?
뭐야, 이게. 예, 예, 인정.
오, 아이템 싹 사라졌어. 인정하시죠?
예. 어, 이게 뭐야?
어, 뭐야. 어, 와!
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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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와, 멜론바. 메, 멜론바 뭐지?
이게 바로 내 거다.
메로나인가? 오케이, 메로나.
메로나.
<laughs> 월대 메로나. 네, 아, 갑자기 아이스크림 먹고 싶네. 어! 아! 튕기는 거다!
아, 진짜 극혐!
안 돼! 네, 이게, 이게 갤럭시 럭키블럭이 튕기는 럭키블럭이 하나씩 있거든요.
요르릉.
그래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였습니다. 알겠습니까? 어쩔 수, 어쩔 수 없이 껐다 켰어요.
음, 오냐?
그 다음에 이거, 어, 플러스 럭, 플러스 마이너스짜리 있었는데 저는 광석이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해볼게요. 알겠습니까?
오냐?
오케이. 뭐야, 너 뭐야?
어? 어허, 오케이. 난까요.
어, 이거 왜 만들었지?
야, 야! 야! 내 죽이지 마라. 내 거다, 이거. 어, 어, 저. 아, 제발.
아, 죽일 수나 있을까?
아, 에, 에. 화살만, 화살만. 오! 뭐야, 이거? 엥? 어, 뭐야? 엥? 어, 뭐야? 어. 아니, 뭐야, 이건? 어, 아, 뭐지?
아니, 무기?
Anti poison? 뭐지, 이거? Anti poison? 아, 이거 뭐지? 그건가 보다. 해독제. 오케이. 아, 제발요. 뭐야? 이거 데미지 뭐야, 이거. 잠시만. 오케이.
잡, 잡아줄까?
아니야, 잡을 수 있어. 예. 아, 근데 가시가 너무 아픈데?
짜!
<laughs> 너, 너로도, 어, 나이스! 잡았다. 아, 뭐야, 이 자식이! 예.
하나, 하나도 안 아프네.
응. 예, 캐도록 하겠습니다. 저리 가세요. <gasps> 뭐야? 오? 어! 야!
아, 뭐야. 광역 어우로.
<laughs> 어! Soccer kick! <laughs> 사, soccer kick!
설마. 우와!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네! 아, 근데. 아, 뭐야!
갑옷 다 깨졌어.
인벤 세이브가 안 돼 있어.
수고.
아! 나 진짜 인벤 세이브 안 돼 있잖아!
수고.
아, 야, 아니, 나, 너, 이게. 아, 그, 아, 아, 뭐야! 아니. 아, 이거 어떡하지? 아, 그럼 열 개씩만 다 해주세요. 열 개씩만 다시 깔게요. 네? 네? 아니, 네?
두 개 내가 까라고?
아니, <laughs> 열 개씩만 다 해주세요. 날라갔잖아요.
알았어, 나 이거 두 개만 줘, 그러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뭐야! 아, 인벤 세이브 안 돼 있어, 맵에. 아, 진짜 뭐예요.
아, 이거 뭐야, 저는.
아, 아, 제발.
삼육구랑께 안 돼.
아, 제발. 오늘 왜, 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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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laughs> No! No! 오늘 예측할 수 없는 게 너무 많네. 뭐야.
뭐냐?
에이.
스폰지밥 마을.
아. 깊은 바닷속 파인애플!
<laughs> 아, 안 해줄 거야, 이제.
아, 뭐야.
야, 맨, 맨날 해주니까 이제, 어? 버릇이 나빠졌어.
뭔 소리지? 어? 음. 저리 가라. 저리 가라. 어? 아이스피쉬. 얼음, 얼음. 뭐야? 니! 니!
아니, 아!
네! <laughs> 안 돼! 아, 잠시만, 모르고 아이템 하나 썼어. 아, 괜찮아. 어? 자, 저리 가, 좀. 응? 사람.
아니, 보기만 할게. 내가 가져간 사람 보여?
당연히 그렇게 보이죠.
내가 잡아줄게! 이 자식.
아, 고마워. 그 다음에 이거 하나는 행운도 조합할게요. 좋아. 솔직히 방금 내 날라가가지고 다. 이게 팔십짜리다. 제발!
저는 돌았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아, 지금 갑옷이랑 무기가 하나도 없다고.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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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오케이. 그럼 피브이피 자, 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 나누고요. 알겠어요.
뭐부터 하나요? 이거부터 합시다, 이거. 판타, 이거 어디 거지? 이거?
판타지아.
아, 오케이, 판타지아부터 합시다.
오케이.
에, 다이아 투구는 둘 다 써도 됩니까? 다이아 음. 무기 이런 거?
다이아, 네, 써도 됩니다.
아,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네. 안녕!
Bye.
오케이, 결투장으로 갑시다. 결투장도 이렇게 생겼구나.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에, 최후의 히든 카드 숨기고 있는 거 아니야?
Hidden card. No! <laughs> No, no! 오케이. 하나, 둘, 셋! 어.
집을 만들어야 돼, 집.
오케이. 집. 야!
이 자식이 감히 논, 논 왜, 일로와, 일로와,
아! 아! 아!
일로와!
아!
<laughs>
아!
그 뭐야, 나 때려봐.
데미지 십짜리야. 일로 와봐, 어딨어. 이거라고.
오, 아픈데? 엄청 아프다. 막, 막 열 칸씩 달아, 열 칸씩.
뻥치지 마. 뻥, 뻥치. <laughs> 오케이, 아!
<laughs>
그럼 이제 갤럭시 럭키블럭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이거 벗었습니다. 그리고 다이아 갑옷.
네. 아, 그거야?
음.
예, 결투장으로.
음.
예, 어, 뭐야! 야, 나, 나도 갑 하나도 없는데. 예. 아! 둘, 아, 그거 없애. 그거 판타지아에서 간 거잖아.
<laughs>
<laughs> 없애라고. 없애! 야, 이 자식아!
아, 빨리, 빨리.
없애, 없애, 없애!
와, 이게 뭐야? <laughs> 한 방에 다, 다 넣었어.
<laughs> 깔끔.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아이, 진짜.
집을 만들어야 돼. 우와!
자!
와, 와, 이게 뭐야?
자!
막 열 칸씩 달아.
봉, 뭔 열 칸이야. 열 칸이면 죽는데. 어어어!
두둑, 두둑, 두둑. 야, 저기 뭐야?
<laughs> 오지마, 오지마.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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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거니. 어, 멜리가 멜리 먼저 죽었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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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겼습니다. <laughs> 뭐, 여보세요? 여보세요? 마이크 꺼졌어요. 설마, 설마, 설마 불, 블루 스크린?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 돼! 오케이, 그럼 여러분들 한 번 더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계속 끊겨서. 그래도 지금 일 대일 상황이고요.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 싸움은 어떻게 할래?
흑 그지전. 흑 그지 중에 흑 그지.
흑그지. <laughs> 오케이.
남은 것만 쓰기.
흑그지 좀 왔다. 아, 근데 나 포션 그, 그 한 방짜리 포션 두 개 있어서 아, 한번, 한번 그, 한번 해봤는데.
남은 거, 남은 것만 쓰기.
오케이, 나무검, 오케이. 나무검만 하자고? 갑옷 없이.
어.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음,
기다려봐라, 기다려봐, 타임.
<laughs> 뭐지? 지금 블루 스크린 뜨면서 날 기다리게 했으면서 바로 타임을 외쳐? 뭐, 뭐지? 야!
아, 오자.
아, 뭔데?
흰, 호! 빰, 빰, 빰.
짜! <laughs> 이게 어디서! 자, 야, 야, 아니, 야, 뭐하냐?
<laughs>
야, 야, 뭐하냐? 뭐하냐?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하나!
민명당해.
하나, 둘, 셋, 첫!
오이. 감히 누가, 이 짐소리를 내었는, 내온다!
네! 네! 나!
음. 역시 거지 대장.
<laughs> 아, 역시 흑수저!
<laughs>
흑수저 대장! 멜리님입니다! <laughs> 절대 흑수저로는 못 이기겠군요. 아, 근데 나 마지막 두 방, 한 방 포션 있잖아. 그거 두 개여가지고, 아, 마지막에, 아, 그거 뭐지? 뭐지? 마지막 모든 아이템 사용해서 한번 해볼라 했는데.
아,
음, 근데 멜리는 눈치채고 그런 걸 절대 안 하고요.
음, 잘하고요.
<laughs> 나쁜 자식. 네, 네, 네,
<laughs> 다, 다 약업을.
어쨌든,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럭키 파쿠르 이렇게 했고요. 여러분들 맵 많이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맵 어, 포, 어, 그 P, P, 포켓몬 버전으로는 못하니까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 바이.
두드려 패기, 두드려 패기.
아! 구독 디타 봉띠 구독 디타 봉띠 구독 디타 봉띠 구독 디타 봉띠 랑모띠 구독 디타 봉띠. 오.